예, 많이 파십시오. 아, 예, 예. 저기 하나 주십시오. 예, 영, 영수증도 주십시오. 예, 예. 뒤에 저기 엘시디 화면도 마찬가지고요. 다 이렇게 플레이 하시네요. 보여서 다행이네요. 며칠간 무섭죠? 예. 아마 앞으로 많이 오실 겁니다. 예, 많이 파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좀 한산할까 걱정했는데 많이 오셔서 다행입니다. 코로나 확진자들 때문에 힘들다고 그때 말씀 듣고 나서는 꼭 바로 와보고 싶었습니다.
네.
근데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는 저는 한산할 줄 알고 많이 걱정을 했는데 오늘 그래도 가장 큰 대목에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이 이렇게 다니셔서 예.
주민들에 대한 어떤 신뢰 그런 것들이 스스로 극복해내는 어떤 케이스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정부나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코로나 방역을 위해서 그 말바우에 걸렸다고 그러는데 실제 말바우 주민이 걸린 사례는 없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예, 예 하시길래 사실 좀, 예, 사실 좀 놀랐습니다.
상인회장님한테 물어 몇백 만 원, 몇 명 걸렸는데
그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검사 아닙니까? 한번 받아보시면.
기침했다고 욕도 먹고.
예.
<laughs>
<laughs> 근데 그게 또 저 시장을 살, 살리는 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.
예.
그 고객들, 뭐 손님들 다 신뢰도 향상시키고 안심하고 오실 수 있게 해서.
뭐 여기가 상인회원들이 한 천삼백 명 정도 이렇게 통상 우리가 보는데 노점까지 해서 같이 이제 하는데 받으신 분들이 천칠백 명이 넘었지 않습니까?
예.
그리고 다 무증상자, 무증상이라는 표를 받으면서 알고 또 한 이틀간 아예 상권을 폐쇄를 하고 그렇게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상인회장님께서 어떤 노력들이 지금 비춰져서 이렇게 마음, 마음 편하게 가지고 오시는 거죠.
예. 예, 예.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나마 그래도 많은 분들이 오시게 된 것도 상인분들 정말 고생하고 노력하셔서 가능한 것 아닌가 싶습니다.
상인들이 협조를 아주 잘해준 경우요.
아, 예, 예.
그래서 그 이틀 동안 코로나 검사를 인근 주민까지 같이 받았거든요.
예.
그래가지고 약 삼천여 명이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인근 주민까지. 이제 앞쪽이 비다 보니까 인근 주민이라 해봤자 요 인근에 단독주택밖에 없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천여 명이 넘은 상태였고 그 숫자까지 약 삼천일이백 명이라고 했다고 그래요. 근데 이틀 동안 그 숫자가들이 일사불란하게 거기 찾아서 한다는 것 그 자체도 크게 이번에 상인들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드렸고요.
음, 예.
또 거기에서 다행스럽게 이틀 동안 잠을 못 잤죠.
예.
왜 그러냐면은 음, 이 거기에서 확진자가 나와버렸을 때는 제가 그 밀고 나가고자 하는 그 부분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
아유, 그렇습니다.
그래서
예, 예.
전에 그 뭐 김경진 의원 또 이렇게 강기정 또 여기 또 수석도 계시고 또 이번에 조오섭 또 의원이 이제 계셔가지고.
예. 예. 그러니까 또 오히려 또 장사가 더 잘, 잘 되실 겁니다. 앞으로.
저는 이제 너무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그냥 갇혀 있는 것이 너무나 그냥 아, 병원도 잘 안 가요.
예, 예.
감기도 잘 안 와요. 근데 보험이 목포까지 가갖고 그냥 갇혀 있는 것이 너무 그냥 이렇게 내가 가슴에 병이 와.
예, 예. 아니, 그, 그게 어떻게 저 책임이십니까? 아닙니다. 아유, 저 그래도 이렇게 또 극복한 곳이니까요.
도저히 못
그리고 저 극복한 상징이 되실 겁니다.
이번 기회에 한번 잘 극복해.
그런가요?
음.
예, 예.
어디?
저희들도 오늘 그 이제는 다 극복하고 오히려 가장 깨끗한 시장이 됐다고 알려드리러 왔습니다.
자, 우리 대표님하고 이따 점심 여기 와서 먹을 거니까 한번
와 드세요.
예, 예. 그러겠습니다.
맛집, 예?
아니 이제 예,
맛집으로 저 아까 평가 좀 해보려니까 제일 맛있게 한번 해봐봐.
몇 분이나 잡순디?
아이, 지금 좀 떨어져 있어야 될 게, 예?
그래도 아, 아, 그러니까요.
많이 다는 못하고, 어, 일부 올 테니까.
그래도 나 그냥 막 노이로제 걸리고.
근데 그쪽 태생은 지울 수가 없어. 기강이 올라가 버렸는데 어떻게 지워 그걸.
그러니까 근데 사람들이 가면서 막 얘가 창평이다, 얘가 창평이다 하고 그냥
아이, 제 좌우지간 고향은 바꿀 수가 없어. 한번 나올 때부터. 예. 그런 생각도 하지 말고 기향에 태어난 거 그쪽이 어쩔 것이오. 그리고 가본 다음에는 웃어이 울지 말고.
에, 에.
기향에 나왔는데 이제 뭐 뭘 걱정해.
내가 칠십을 먹어갖고 무릎 수술 고생했지. 이번에 내가 처음 진짜 이렇게 내가 무서운 줄 몰랐어요.
예.
나는 속도 모르고 우리 영우 소개시킬라 했네. 이제 쉬운 둘이라 그놈이 혼자거든. 그래서 나는 한 오십이나 된 줄 알았더니 칠십이라네 벌써. 어휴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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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는 다 저 어려움들 극복하고 좋은 일만 있으실 겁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 <laughs>
여기까지 오셔서 축하해요.
아유, 아닙니다. 저 정말 그 고생하셨고 잘 극복하고 계시다는 것들 알려드리러
고생했어.
네, 고맙습니다.
왔습니다.